디코 가야 되는 거야, 이거?
뭐 디코 어딘데? 뭐 십 분인데 얘네가 뭐 약속 시간에 지키겠나?
오늘 프리미어 그냥 갑자기 한 십 분 전인가 이십 분 전에.
아니 근데 이게 형 그거 알아야 되는 게 나 오늘 형이랑 좀 듀오 좀 하다 갈래 했거든.
강퇴 자리. 어.
근데 그 데모 말도 일리 있어. 그 이해하지?
<laughs> 오늘 멤버는요, 갓데드, 크포, 덴모, 버니. 행동을 아닌가? 근데 일곱 시 바로 시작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근데 나 초대 좀 해도 프리미어.
나도 안 들어가 있는데.
아 그래?
<laughs> 어.
버니 방송을 들어가 보자.
어,
어, 뭐
분이야.
재밌겠구만.
<coughs> 뭐예요 이거?
아, 오늘 성신이 해? 이거 성신아 그거야. 그 한섭 아섭 한섭 아섭 이렇게 그 돌, 돌아가면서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이 새끼는 이 새끼는 방송 안 켰나?
프리미어 일단 같이 있잖아. 혼자 있으니까 외롭다.
이 새끼 신이가. 형, 저기 발본방 있지 형.
아.
걸로 가자. 버니 저 있네. 아니 버니야. 어 얘 방송 안 켰는데?
어어어. 그니까.
술이나 먹자. 나와라.
야, 춘 아니, 아 자꾸 춘춘이가 자꾸 자기 척후대 감시자 된다고 자꾸 자기가 한대.
아까 아니 아까 아까 덴모아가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하는 말이 춘춘이가 자꾸 자기한테 제발 살려줘 이지랄.
어. 아, 근데 존나 웃겨. 근데 춘춘이 근데 카톡방에 오늘 누구누구 하는겨? 나 하는 거 안 하는 거? 내, 내가 말해줘야겠다. 안 하는 거.
아. 야, 일곱 시 시작이면 이 새끼 지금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일곱 시 십오 분까지긴 한데 근데
아, 십오 분. 야, 덴모 사정 때문에 조금 늦을 수도 있을 듯?
아, 사정?
맞아 맞아.
어, 이거는 비, 바, 그 비방 얘기라 말해줄 수 없는데 약간 이해해줄 만한 사정?
근데 이해가 안 되는데?
<laughs> 아, 근데 진짜 진짜 드, 비방으로 들어보면 너도 이해할 거야.
<laughs> 아, 근데 이해, 이해해줄 만한 거야, 형들아?
어, 이해해줄, 너도 들으면 무조건 이해해줄 만한 것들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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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이해 못하겠어.
난 알아도 이해 안 되는데?
김
아니, 덴모 또 헤어졌나?
<laughs>
<laughs>
뭔 소리야?
초대를 해줘야지.
아, 팀은 안 들어왔네.
어, 됐다.
아, 되네. 아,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고고고고.
뭐야, 되게 튕기 끝난 끝 어, 뭐야?
어, 잡힌 거네.
어, 뭐야?
오.
어...
아, 놀래라. 왜 이러노?
아, 미친.
야, 근데 저 어떻게 하냐?
저, 저 혹시 웨이레이 조금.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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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진짜 네온 한 번만 해주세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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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진짜 저, 아, 보사티 잘할 자신 있어요, 진짜로.
아니요.
호상티씨.
아니요, 당신 지각해서 발언권 없으세요.
아, 진짜.
그냥 저기, 저기 소바로 꺼지, 아니, 뭐, 소바 했네. 아.
케이오로 꺼, 꺼지시던가 진짜 포사트 하시던가 빨리 좀요.
아, 저 자, 아, 잘하는 거 봤잖아. 아, 데드씨 말 좀 해주세요, 진짜.
아, 아픔 나와.
백곰님 그냥 픽 바, 픽 바로 자신 있으면.
아, 아, 아,
어, 야,
아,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해.
아, 네네, 네네.
듣던데?
야, 야, 그냥 미드 싸울래?
어, 나, 나 좋아.
그럼 나
어,
야,
숏으로 갈게.
어, 그럼 나 셰리프 들래.
나 셰, 아, 다, 다 셰리프 들어.
아, Sheriff 오멘도 Sheriff 들게요.
아, 그것 좀 죄송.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죄송. 선은 좀 지킵시다.
어, 어, 그, 그 오셰리프는 어떤, 어떤 팀이 했었었는데?
할 건 해야지.
오셰리프 하다가 졌었는데, 일 라운드.
버, 버니버니 또 까비.
아, 아, 오른쪽 있었구나.
음, 까비?
야, A, A 작전 한번 써? 작전?
문작전.
내가 포사티 할게. 번이야, 네가, 네가 잡을 준비해.
그러면
어,
어, 그냥
그러면 우리 삐
보이면 말아.
야, 우리 뭐하냐?
우린 삐 리코포 사태 하자.
야, 너한테 쓴다 그냥.
<laughs> 아, 오케이, 리표.
너 맞아도 쓴.
알았어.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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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미드한다.
Are you okay?
나이스.
나이스.
Nice. 거기.
야, 밑에 빨라진다.
또 조심. 야야 야 막해 막. 나이스.
미투빈 거 같아. 미투빈 거 같아.
확인 확인.
미드하다.
얘 연막 없어. 얘 연막 없어. 연막 없어.
나이스.
갓데드 뭐야?
미드 봐줄게.
적군이 한
미드 하나 더 미드
나이스.
마켓.
하나 더.
나이스.
절약왕.
나이스.
오.
B는 무적이야. 에마 막아.
아, 하나 두 번 쳐맞은 건가 나?
야, 제니 제니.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무결점 플레이.
Good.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야야 데드야 데드야.
어, 말해.
야 상대 케이오 케이오 라인업 있더라 삥. 야 이거 조심해라.
허, 좀, 자, 좀 하는데?
어 무섭더라 방금.
나이스.
나이스.
야,
<laughs> 물 춘다고 씨발.
<laughs>
포타티. 아, 벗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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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었어.
아니 근데 데모는 저것만 할 거야?
아, 근데 야, 야,
<laughs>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야, 야, 이게 구십 퍼센트인데 뭔 소리야 원래.
러시 뛸 것 같아.
아니 저거 하려고 했네.
그니까 내 말.
이거 얘들아 삐삐삐삐삐
일상도 없어. 삐조심.
삐러시.
리코 땡기고 있을게.
아닌가?
아직 아직 그냥 삐.
아, 나 공가능해.
야 메인 연막. 야 메인 연막 갈게.
야 온다 온다.
공가능.
메인 연막 깠어 그냥.
야, 구, 야 궁을 몇 개를 쓰고 또라.
이미 안 쳤다.
잡았다.
야 이거 다 먹어라 얘들아.
B 나 있어.
가자, 자, 가자.
야 에비 밀어놨어. 무조건 B, 무조건 B.
옆에.
맛있게 먹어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야, 야, 필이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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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야 풀피다.
나이스.
야 씨발 그냥.
나이스.
<laughs>
나이스. 하나
아, 나 애쇼 무력화 실시.
더.
와, 아, 아, 이거 왜 내가 준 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clears throat>
안 되지, 안 되지.
우짜.
티키타카인데 이 자식들이.
근데 대마 목소리 가와 좀 빼라. 조금만 타게 만든 뒤에 내가 죽이.
오케이 깨줄게.
총 하나만 주실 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뛰었다 뛰었다.
같은 새끼. 야, 삐온다.
채워줄게, 채워줄게.
바사사.
백사 채워줄게.
잡았어.
아, 쓸게.
켈모라 다 찍어줄게.
오른쪽 마상.
아, 블라인드 캐시. 야, 찍었어, 찍었어.
야 계단 볼게 나. 계단 있어.
죽여 저거.
아, 왜 계단, 아, 계단 진짜.
나이스.
아, 아, 진짜. 아, 긴급히 레이지 진짜 미친 새끼.
둘.
야, 왼쪽에 나와있네. 야, 일 평, 일 평, 일
둘, 메인들, 메인들, 메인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평, 일 평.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야, 이건 변수인데.
이거 변수인데?
해봐, 해봐.
야 뭐야.
야, 뭐야, 앞에. 아,
야, 뭐야, 나,
야 뭐야.
야, 어, 아파.
나왔잖아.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개쓰레기. 있어 이게.
아,
내게
연막 깰게, 이거.
갈게.
연막.
아,
나이스.
해보 연막. 아, 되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시티 조심.
Heaven last heaven.
어, 예스.
아, 개새끼들아!
혹시 오토바이야?
이지.
어디 갔어? <laughs>
뭐야?
에이아이
오, 깜짝이야.
뭐 어떻게 잡았냐? 야, 이러면 아싸 바로 들어가야 되나?
아니, 천천히 잡았대.
야, 이거 정강이 시작이냐, 아싸?
불쌍하네.
아니, 십오 분, 십오 분.
아, 또 시간 개 많이 남았네. 야, 칼바람 한판 사람.
얘들아 근데 진짜 진지하게 칼바람 한번 해야 된다.
야, 이거 봐도 돼.
어, 들었나요? 더 할 사람 없지?
아, 망라 뭐냐?
<laughs> 여기다.
허이!
뒤로 가라. <laughs>
아 진짜 이거 쿠퍼 형 좆됐다. 다음 한타 때 끝내야 된다 우리.
예.
아 얘들아 끝내야 돼. 야, 야 얘들아 빨리 끝내봐. 아 개새끼들아.
야야야 야야야 이거 빨리 해야 돼 우리 이제.
어, 어 꺼야, 꺼야 돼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꺼, 꺼야 돼 이거는. 이 개새끼야 돌리지 말라 그랬지.
아니 아니 아, 아 쿠퍼 형이 너무 하자 해가지고 이거 어쩔 수 없었어 이거. 쿠퍼 형이 쿠퍼 형 하자 해가지고.
<laughs>
와. 야, 씨, 야, 삼십 초 남았어.
별로 하질 않는데.
야 초대줘.
야 쿠팡 초대 좀 해봐.
코코시는요?
나 왔는데?
형은?
김진욱이야? 그거?
코코시보, 코코시보.
아니야, 저 김, 김진욱으로 들어왔다 나갔는데 방금?
어?
집, 집, 집 밖에 방금 나, 방금 나가면서.
아, 다쳤다, 씨발.
자연스럽게 내전 한 판 하.
그래서 어떻게 할 거야? 아 일단 일단 돌리는 걸로 일단 나락 방지 한 다음에 <laughs> 할 거 빨리 얘기 좀 해봐 빨리.
아,
누가 야 버니 니가 내.
오버워치 오버워치 오버워치.
어 오버워치 깔려있어.
어, 오버워치 깔려있긴 해.
어, 야, 오버워치 할래?
나, 나 오버워치 깔려 있어.
쿠퍼 형 깔려있어?
여러분들 저 <laughs> 진짜 오버워치가 안 깔려 있는데
아 씨발.
아 예?
아, 이런 병신같이 형.
아 씨발.
아.
오백.
오버워치는 금방 깔걸? 내 기억에.
금방 한 십오 분이면 깔걸?
깔아줘?
깔아줘가 아니라 형 깔아야 돼, 형 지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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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형 지금 우리 지금 수습하고 있잖아, 수습.
어.
미안해요 여러분들, 제 눈치가 없었네요.
<laughs>
야 거점 봐라 거점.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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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따다. 거점 밟을게 이거. 못 밟았어.
빼빼빼.
안 받았다, 빼, 빼, 빼,
땄어.
나이스.
빼, 빼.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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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빼야 되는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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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오, 잠깐만.
나이스.
아 거점 먼저 거점 먼저 거점 먼저.
짜증났어.
개피 개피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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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말했어 말했어 나이스. 야 코코시보 누구보다 빠르게 들어와 있네.
아, 근데 이걸
<laughs> 나 이미 이미 들어와 있잖아.
잡힌 거야 또.
잡혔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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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팀 일 등이야. 어, 저 팀 여기 한국 서버 일 등.
자 가보자.
야, 이거 뒷리콘 말고 여기 꽂히는 리콘 그 뭔지
아.
아 있어 있어.
알지?
어 있어 있어.
쟤네 그 케이지로 카운터 치더라 이거.
대기 중.
깠어요, 막?
가서.
야, 또 다섯 명, 또 다섯 명.
아 쏘리 미스.
항상 다섯
아, 아, 에?
아니 나 바로 바로 까는 건지 말해줘야 돼.
명 다 쫓아서 봐.
나 대기하고 있어.
<laughs> 지랄 병신.
바로 까는 거였어?
하라고 했네.
아니 카운터인 줄 알았지. 사플 좀 사플 좀 사플 좀 얘들아 사플 좀.
우와. 야, 형아.
다음은 누구냐?
하나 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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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더 늦긴 할 거거든?
아, 들어왔다.
다 트랩을 넘어갈 거야, 형.
인.
아 오케이. 너 하고 난 다음에 내가.
언더 나이스. 잡았어?
스위치.
이리 봐봐. 벌써 죽인 거 같아.
나, 나 숏으로 갈게.
라운드로 까줘. 나이스.
쇼 하나. 헤븐.
하나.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헤븐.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반풀 해야 돼.
아이고 졌다.
까비.
까비.
음.
와, 야, 야, 이거 리콘 들어갔으면 다 녹였다 근데 진짜로.
바로 까는 거야?
와.
<laughs> 아니 아니 나 형 형 쿠폰 나 저기 잠깐 꼈는데 재밌다 저기. 씨발 우리 막 떠다니는 기분이야.
아 진짜 난, 난 그냥 가만히 있다가 빼고 존나 뛰어가고.
아, 원핸드 뛰었구나.
나 주물, 나 주물 째고 있다.
형 싸우면 나가.
어, 정말 살짝만 오른쪽으로.
필? 왜, 왜, 왜 와인이었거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행동아 정말 봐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찍었다.
와인.
봐줘. 그렇지.
나이스.
나
야 이제.
고.
나이스.
갈게.
어 뭐야 쟤.
와
그렇지.
시야 확보 중.
많다, 야, 많다. 어, 망사 깠어, 일단?
네.
아, 안 되겠다.
세, 세, 세.
야, 연막 쓸게, 앞에.
여러분.
아, 니 모르지? 니 모르지?
요런, 요런.
여러분.
뭐야 거기 다 있는 건가?
왔어?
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지랄.
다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맨? 야 그건 뒤에.
아.
드론 볼게, 드론 볼게.
와인 그대로인 것 같은데?
왼, 와이, 어? 아닌.
와인일 것 같기도?
이
안 보인 것 같긴 해.
사람이 안 보이긴 해.
정도면 안 보...
와이, 뭐야, 필이야, 필.
네. 까비.
나이스.
나이스. 어,
<laughs>
아, 야, 안 죽네.
나 사이파이 맞아.
오케이.
야, 샷!
백사이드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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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형, 형, 망한 깠어, 망한 깠어.
전기 충격.
걔한테.
가자.
안 맞고.
야, 바닥에 있어. 바닥에 있어. 투박.
사다.
나이스.
뭐 같은데? 아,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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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요래 요래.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Nice.
나이스.
나이스.
여기 재장전 중.
여름 오 초.
오케이.
쓰고 있어, 아리
오멘 사이트 들어갈래? 나 궁 있어서 메인으로 갈게.
나 본게 열 개? 나 본게.
내 클러치 푸시 한다, 얘들아.
아.
어, 망상 풀어.
하나 더, 둘 더.
둘 더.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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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이거.
와, 이거?
야, 요로필 소바필.
아, 이미 다 밀었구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더 있어.
반했냐, 이거? 에.
아이고, 가비.
아, 반했다.
까비.
까비.
싸우자.
야, 막 십오 초 안 돌아, 안 돌아, 안 돌아.
오케이. 아웃, 다운.
나이스.
왼쪽.
우리 진탕 있어.
적군이 한 명
기다 맞았어.
하나.
나이스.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 메인 가야 될 듯.
드론.
어지다.
메인 어때? 어, 뭐야?
Heaven out, heaven out.
아, 씨.
와, 야, 슛, 슛.
치워, 치워, 치워.
헤븐 나왔다, 헤븐
나이스.
Heaven 하나 더.
나왔어.
행돌아.
헤븐, 헤븐, 헤븐 둘, 헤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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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숨어봐, 숨어봐. 나가 봐줄게.
적군이 한 명
하나 더.
하나 더.
남았습니다.
나왔어.
나이스!
나이스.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적군이
오른쪽.
하나 더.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깔끔. 아, 자샤이!
아, 짜짜이. 근데 리플은 한번 보고 와야 되잖아. 이거 우리 일라 이거 한 거.
아, 이거 맨날 쥐들끼리만 본데 족같다, 그냥 B에 있는 사람들.
아, 무조건 봐야 돼.
아.
응?
알겠어. 그러면 아까 성진이 리콘 조카치 간 것도 봐줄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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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와, 봐놔요.
아, 죄송해요.
와, 진짜 레전드긴 하더라, 근데 형아.
무조건, 무조건 봐야 된다.
아, 죄송해요.
무조건 봐야 돼.
죄송합니다. 아, 그거 보지 마시고, 그, 잘하신 것만 봅시다. 잘하신 것만.
잠시만. 이거 V 눌러서.
죄송해요.